안녕하세요, 강수인입니다. 연간 천억 원대 적자에다 높은 인건비 때문에 경영난을 호소했던 KBS. 결국 수신료 인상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 현재 이천오백 원이었던 수신료를 사천 원대까지 인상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우리 정부는 왜 코로나십구로 신음하는 국민들에게 또 한 번 부담을 주냐며 비판을 쏟아냈는데요. 그런데 최근 KBS가 현재 물가 수준을 반영한 KBS의 적정 수신료는 구천오백 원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배경으로 알려진 내용이 참 충격적인데요. 북한 퍼주기 판도라 상자가 열리고 있다는 말까지 나온 이유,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KBS가 이십억 원가량의 예산을 들여서 북한 평양지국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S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 텔레비전 방송 수신료 조정안에 따르면 KBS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적 책무라는 명목으로 내놓은 계획 중에 하나가 바로 평양지국 개설 추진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남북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라는 메시지를 국제사회에 알리겠다는 건데요. 평양지국 개설 추진에 책정된 예산은 이십팔억 이천만 원. 여기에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과 팔일오 광복절을 기념하는 평양 열린음악회와 평양 노래자랑을 열고 북한 관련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는 데 이십팔억 사천만 원을 따로 책정했습니다. 또 북한 뉴스에도 이십육억 육천만 원을 책정했는데 신뢰할 수 있는 북한 관련 뉴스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북한과 중국의 접경 지역에 순회 특파원을 파견하고 새터민 출신의 전문 기자를 채용하겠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계올림픽 남북 공동 유치를 위해서 남북 청소년 스포츠 교류대회를 개최하겠다는 계획도 포함이 됐는데요. 앞서 KBS 라디오 아나운서의 친여 성향 편파보도로 한 차례 물매를 맞았는데 수신료를 올려서 평양지국을 개설한다는 소리가 들리자 여론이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KBS는 수신료 조정안에 담긴 한민족 평화 공존기여 관련 총적 책무 확대 사업은 KBS의 공적 책임 중 하나라며 평화통일에 기여할 수 있는 사업들을 수신료 조정안에 제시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강수인이었습니다.